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월 십팔일 부활 제삼 주일 루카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그들은 너무 깊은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복음을 묵상할 때 좋아하는 구절을 만나면 신이 납니다. 하지만 너무 잘 알고 있기에 묵상을 하면 계속 같은 방향으로 바라보게 되고 늘 하던 대로 기도하게 됩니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듯 게으름과 매너리즘에 빠져버린 것이지요.
그러다 보면 열정은 무기력과 함께 식어버리고 감동이 없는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매너리즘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다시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른이 넘은 나이에도 하느님의 말씀을 따라 약속된 땅을 향해 떠났듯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말이죠. 다 내려놓고 비워내면 주님의 빛은 순간의 번쩍임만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가득 채웁니다. 제자들은 스승님의 죽음에 절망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오히려 유령을 보는 줄 알고 무서워 떨었습니다. 그들의 지난 깨달음과 믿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차근차근 다시 말씀을 풀이해 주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 주셨다. 주님의 두드림으로 열린 마음은 우리의 편협한 생각들을 비워내고 비워진 그 자리에 하느님 말씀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어 보이는 것 너머의 신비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빈손으로 떠납시다.
서울대교구 황중호 베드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에 온라인 클래스가 있다는 거 아세요? 바로 가톨릭온. 생활성서사에서 출간된 교재의 저자 그리고 역자가 직접 강의까지 하는 고품격 온라인 클래스입니다. 비대면 시대, 성경 공부에 목마른 이들을 위한 영혼의 오아시스. 지금 검색창에서 가톨릭온을 쳐보세요. 성경 공부의 새로운 맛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가톨릭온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